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2021년 4월 22일 오전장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자, 편한 밤 되셨습니까? 오늘도 즐거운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는 퍼렇게 퍼렇게 우리 심장을 마사지했던 해외 증시가 오늘 아침은 그래도 좀 숨 좀 쉬게 해주네요. 뿔긋게 반등세를 만들었습니다. 장중에는 한국장이 열려있는 시간, 아시아장이 88 돌아가던 시간에는 계속해서 밀려 내려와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었는데, 어제 한국장 종료 이후에 조금 반등세가 나오기 시작하더니, 그리고 얘네들 본장이 이제 열리고 조금 1시간 정도 지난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밀어 올리더니 아주 화끈하게 미국장이 상승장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유럽장도 덩달아서 함께 임팩트 있는 반등세를 만들어줬고요. 그래서 최근에 만들었던 낙폭의 많은 부분을 좀 회복을 하면서 어제 해외장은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근데 아시아장은 <laughs> 그 와중에 그 전에 이미 좀 사달이 났습니다. 젠장할. <laughs> 일단 수급이 제일 문제예요. 네. <clears throat> 해외장에서는 아시아장에서는 일단 어제 니케이 일본과 한국은 네, 박살이 났습니다. 그죠? 네. 코스피가 1.5% 정도 빠지고 이제 코스닥은 한 1% 정도 빠지고, 그래서 뭐 완전 지옥까지 간 건 아닌데 수급 상황이 녹록치가 않았어요. 네, 외인 기관 아주 그냥 사이좋게 1조 이상씩 코스피를 집어 던지면서 그걸 개인이 다 받아갔거든요. 그래서 어제 개인이 혼자서 2조 7천억 이상을 매수를 하면서 마무리가 <laughs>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수급이 최악으로 치닫는 상황으로 어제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해외장이 좀 이렇게 좋은 분위기가 나와주게 되면 오늘 조금 변동이 생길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수급 이탈이 워낙 심했기 때문에 좀 반등이 며칠 이어지지 않는다면 조금 실효성 있는 멋진 상승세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조금 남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근데 아시아장에서는 이상하게 상해장은 좀 괜찮았어요. 네, 최근에 아시아장 중에서 한국장이 제일 세게 잘 치고 나가고 있었는데 상해는 그 와중에 굉장히 빠지더니 어제는 오히려 제일 강한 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아시아장도 좀 희비가 엇갈렸고 수급 흐름에서도 좀 애매한 부분이 생기긴 했지만 해외장에서는 아직 강세장을 만들려는 내용들이 남아있구나라는 거. 그래서 흐름 자체는 좀 돌려 세우려는 흐름을 만들고 있다. 그래서 어제 오전장 미리 보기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정은 올 텐데 수급 흐름에서 큰 자금 이탈이 보인다면 이건 좀 조심해야 될 수 있다. 포지션 변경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오늘 만약에 수급이 뒷받침이 되지 않고 반등세가 나오더라도 수급이 뒷받침이 되지 않고 높이를 올린다라고 한다면 아마 거래량이 굉장히 작은 상태로 주가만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좀 될 수가 있어요. 안심하고 돈을 밀어넣는 게 아니고 그냥 차익 실현 개념으로 해서 치고 빠지는 이런 흐름의 종목들이 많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 내가 수익 구간이다, 종목이 수익 구간이다 라고 한다면 좀 어느 정도는 차익 실현에 나서셔서 조금은 현금 비중을 놔두셨다가 해외장이라든가 아니면 국내장 수급에서 조금 이제 특이점으로 다시 상방을 보고 레이스를 한다라는 게 보일 때 다시금 자금을 밀어넣는 이런 형태로 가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 시장은 계속해서 등락이 좀 심한 구간이고요. 지금 완벽하게 반등 장세에 접어들었다라고 보기에는 하루 만에는 안심할 수가 없는 구간, 특히나 한국장 같은 경우에는 자금이 워낙 크게 어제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게 하루 만에 전부 다 뒤집어서 들어온다라는 이제 멋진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아무래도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조심한다는 게 지금 포지션 자체를 보수적으로, 아예 보수적으로, 그러니까 매도에 가깝게 중립에서 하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제 시장 상황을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당분간은 강세장을 가정을 하고 가고 있는 상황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다만 구간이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우상향하는 게 아니죠, 언제나. 그래서 이렇게 올리다가 또 쭉 빠졌다가 또 한동안 괴롭히다가 또 쭉 올라가기도 하고 이제 이런 흐름이 나올 텐데, 만약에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시기, 수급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조금 눌림목이 한동안 유지될 수 있는 그 정도 규모의 자금 이탈이 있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장이 이런 좀 멋진 흐름 보여주면서 유럽장, 미국장 좀 강세 만드는 데는 이 뉴스가 좀 강하게 작용을 했어요. 그래서 뉴스 두 개 챙겨볼게요. 자, 이 뉴스입니다. 바이든이 1조 달러에 달하는 인프라 투자 계획을 예정하고 있다라는 거를 발표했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공개할 전망이라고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인프라라고 표현을 하니까 무조건 이제 뭐 도로라든가 철도 이런 쪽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쪽이 아니고 보육과 교육 등 인적 인프라에 투자하는 미국 가족 계획 제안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제 내용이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뭐 보육 자금, 유급 가족 뭐 휴가 프로그램 막 이런 지원금에 그리고 유치부 교육 이런 거, 그래서 교육 관련된 부분에 굉장히 큰 자금이 들어올 뭐 이제 큰 투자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건 결국은 시장 경제에도 돈이 풀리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뭐 미국 일자리 계획안과 이번 이제 법안을 같이 분리를 해서 이제 추집을 한다라고 하는데, 결국은 뭐 우리 뭐 출산율도 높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실물 경제에 돈이 좀 풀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자금 성격을 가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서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좋은 반응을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이 굉장히 강세로 작용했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재 관련주들이 어제 미국장에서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에너지, 항공 가장 크게 빠졌던 녀석들이기 때문에 가파르게 튄 것도 있겠죠. 네, 그래서 에너지, 항공, 소비재 이쪽으로 해서 경기 민감주 섹터가 굉장히 좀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 이 내용이 바탕이 됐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왔다라는 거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자, 마지막 뉴스는 암호화폐, 이제 가상화폐 관련된 부분인데, 자, 뭐 돈을 버신 분들도 있고 팔자를 고치신 분도 계시고요. 역으로 팔자가 안 좋은 방향으로 바뀌신 분들도 계신 아주 무시무시한 시장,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네, 투기성 자산이다 보니까 가끔 그런 글들 보면 너무 슬프더라고요. 뭐 결혼 자금 준비했던 거 넣었는데 본전만이라도 건지고 싶습니다 하면서 뭐 그렇게 커뮤니티 올리시는 거 보면 왜 그런 소중한 돈을 <laughs> 이런 곳에다가. 네, 투자의 책임은 모두 다 본인에게 귀속되는 거죠. 본인의 선택이 결국은 결과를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누구도 탓할 수 없고요. 결국은 본인이 짊어져야 될 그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투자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등락이 어떻든 간에 비트코인이 오르든 떨어지든 알트코인이 하루에 뭐 3배가 오르든 아니면 반토막이 나든 아무 상관없이 떼돈을 버는 존재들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 <laughs> 바로 가상화폐 거래소입니다. 네, 한국에 이제 업비트 빗썸 워낙 유명하죠. 자, 근데 여기 이제 뉴스 헤드라인이 나오면 하루 100억, 한 달 3천억이라고 적혀 있는 게 거래 대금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이 친구들의 수입을 얘기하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업비트 한 곳에서 벌어들이는 게 하루에 100억 정도는 돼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바로 이겁니다. 하루 거래 대금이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21조 4천억입니다. 하루 거래 대금이요. 네, 하루 거래 대금이 이렇게 많이 거래를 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대단해요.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최근에 속보 뉴스가 한번 나왔었는데 세계에서 가장 큰 가상화폐 거래소라고 불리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미국 증시에 상장까지 했던 코인베이스 하루 거래 대금을 업비트가 뛰어넘을 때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굉장하죠? 네, 한국 사람들 가상화폐 너무 좋아합니다. 역시 화끈한 민족이에요. 네, 이런 화끈한 거 하지 않으면 심장이 뛰지 않는 <laughs> 그런 민족인가 봅니다. 네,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원화 기준으로 해서 수수료는 0.05%를 받고 있는데 21조에 0.05%면 얼마냐? 그게 거의 100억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하루에 100억씩 주머니에 익절나 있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가상화폐가 오르든 떨어지든 상관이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의 좀 재밌는 사례가 있는데, 그래서 와, 이런 얘기 들으면 이제 업비트 너무 와, 너무 좋은 회사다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업비트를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두나무입니다. 그래서 두나무 관련주들 이미 증시에도 난리가 난 것처럼 두나무 시세가 어마어마하게 날라갔죠. 사실 매출이나 이런 규모가 굉장히 좋았는데 이거는 뭐 다른 이야기지만 매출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게 나오는 것도 있었고 가상화폐 시장이 좀 유동성 장세에서 굉장히 빛을 발할 수 있겠다라는 예상이 있는 시점에 작년 말쯤에 기관 투자자들 시장의 두나무의 구주가 조금 이제 크게 좀 한번 풀렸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보면서 좀 괜찮아 보이는데 <laughs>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샀었으면 네, 팔자를 고쳤습니다. <laughs> 그때 구주 value가 6천억에서 8천억 value 정도 됐는데 지금은 뭐 조 단위가 훌쩍훌쩍 넘어가서 날아가 버려가지고 정말 멋진 기업이 되어버렸죠, 두나무가. 네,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부분도 있구나. 가상화폐 거래소만 배불리는 거 그만하자. 이제 좀 조심하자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상황과 주요 뉴스들 이렇게 정리해봤는데요. 오늘도 이 내용들 바탕으로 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